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청춘 남녀들의 인연을 이어주고 있으면서 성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사십 대 여성들의 결혼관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 합니다. 사실 사십 대 초반까지는 그래도 결혼하려고 노력을 하는 여성들이 꽤 있는데요. 사십 대 중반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이제 혼자 살아야 하나라는 그런 생각으로 남성을 만날 생각조차 하지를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뭐 중요한 게 뭐냐 하면요, 어, 모친분들조차도 이제 손을 놓아 버린다는 거예요. 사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어떻게라도 소개를 시켜서 결혼시키려고 많이들 노력들을 하시는데, 중반쯤 되면은 모친이나 딸들이 모두 지친다는 거예요. 혹시 사십 대 여성한테 돌싱이나 오십 대 남성을 봐야 한다고 얘기하면요, 수긍을 하는 여성들도 뭐 있지만 절대 안 본다는 여성들도 있습니다. 무출산 돌싱 같은 경우는 아이가 없어서 결혼 후에는 큰 문제 없이 잘 살 건데 일단 거부부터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십 대 남성을 보라 하면은 그것 또한 싫다고 하고, 응? 해서 점점 결혼으로부터 멀어져 가게 돼버리는 거죠. 사십 대면서 이십 대의 마인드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누구를 소개받으려고 하니 소개 자체도 힘들지만 혹여 만남이 이루어졌다 해도 상대 즉 남성이 너무 늙었다는 등 생각이 본인과 안 맞는다는 등 맞는 거를 찾는 것보다 안 맞는 부분부터 찾다 보니 그만 진전이 되지를 않게 되는 거랍니다. 이런 것을 볼 때 결혼 적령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더욱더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짝 내 인연은 어딘가는 분명히 있지만 너무 늦게 만나다 보면은 인연으로 이어지지를 않는 경우가 또 있는 것입니다. 올해 안에 내 인연 만나서 내년에는 행복한 신부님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초혼 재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